괜찮네. 자, 주원식의 한 근을 알파라 그랬어. 요런 게 나온대. 별건 아닙니다. 우리가 어, 언제고 곱셈공식 변형할 때 다 했던 거야. 일단 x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다 라는 것을 만들어낼 수 있죠. 그 다음 이게 근이다 라고 했다고. 그럼 x에 알파를 집어넣으면 성립한다는 뜻인 거니까 알파 제곱 마이너스 사 알파 플러스 일은 영이 성립이 된다는 뜻인 거야. 근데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 제곱분의 일을 물어봤단 말이야. 그럼 우리가 앞에 공부했을 때의 상황을 생각하면 얘를 찾기 위해서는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일이 뭔지 또는 알파 빼기 알파분의 일이라는 것이 뭔지만 찾아내기만 하면 얘는 찾을 수 있다 이 말인 거죠. 그래서 양변에 알파를 나눠주게 되면 알파는 영은 아니거든. 영 넣어봐야 성립이 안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영이 아닌 알파를 나눠주게 되면 요렇게 쓰, 어이구, 빼기 사 플러스 알파분의 일이라 쓸 수가 있고 알파 더하기 알파분의 일이라는 것이 사라는 걸 찾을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제곱만 하면 됩니다. 알파의 제곱 플러스 이 더하기 알파 제곱분의 일은 십육이더라. 그래서 이를 뺀 십사가 되겠죠.